드라마 신데렐라 게임이 회를 거듭할수록 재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. 세영은 진구로부터 파혼 이야기가 나오자 임신카드를 들고 나오는데요. 진구는 세영의 임신 소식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책임을 져야 할 상황에 처합니다. 파혼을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갑작스러운 임신 때문에 잠시 주저하는 모습이네요. 한편 하나를 만나지 못한 은총이는 식욕저하에 불면증 그리고 우울증까지 걸리고 맙니다. 신 회장은 마침 방문한 방울에게 우울해하는 은총이를 맡기게 되는데요. 은총이는 방울의 집 근처에서 하나가 생각났는지 이모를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. 마음이 약해진 방울은 은총이를 데리고 하나에게 향하는데요. 이를 귀신같이 알아낸 신 회장은 하나를 만나기 직전 은총이를 데려가고 맙니다. 이번에 역시 하나는 은총이와 만날 수 없었는데요. 이러다 은총이에게 큰 병이라도 걸리는 게 아닐까 합니다. 신 회장이 이러다 큰 후회를 하게 될 것 같은데 너무 늦지 않게 잘못을 깨달았으면 하네요. 과연 다음 회에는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너무 궁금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